자, 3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같이 삼각형 ABC에서 자, DFC가 마름모일 때 이 마름모의 둘레 길이를 물었는데, 자, 이게 마름모면 이게 평행선입니다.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겠죠. 자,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요 각이 공통이고 요 각, 요 각이 같기 때문에 AA 닮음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닮음을 이용해서 비례식을 찾겠습니다. 자, 마름모니까 이변 길이 x, 이변 길이 x, 요변 길이는 15-x가 되죠. 자, 대응변이 x와 12입니다. 그러니까 x 대 12는 15-x 대 15가 되죠. 15-x 대 15. 자, 외항의 곱이 15x, 내항의 곱이 자, 12 곱하기 15는 180 마이너스 12x가 됩니다. 자, 넘겨주시면 27x는 180이 되죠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9로 나누면 3, 얘가 20, x는 3분의 20이 되는데 둘레 길이니까 4x가 답이겠죠. 4x는 3분의 20 곱하기 4니까 3분의 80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